틈이 없구나.
만복이에게 선물 줘야지.
갈수록 삭신이 쑤시는군. 갈수록 삭신이 쑤시는군.
음, 이제 나도 한 자리 하는 건가? <laughs> 뭐야? 바빠 죽겠는데. 귀농을 원하는 강호인이면 앞으로 회주가 되실 세우님을 찾아가라고. 뭐? 뭐? 세우님이 그렇게 말했다고? 다 내가 꾸민 짓이라고 말인가? 이거 우라통이 터지는군. 내가 굳은 일은 다 했지만 시킨 건 세우님이란 말일세. 내가 왜 자네에게 그걸 분단 말인가? 세우님이 회주에 오르면 자연히 부회주 자리는 내 몫이야. 이 기회를 날릴 것 같은가? 내가? 뭐? 우, 웃기시는군. 회주는 제국군이 잡아갔다고. 제국군이 떡하니 우리 뒤를 봐주는데 누가 불만 있다고 우리를 해할 수 있단 말인가? 백성을 돌보는 강호인이 이런 짓을 해도 되는 거야? 나한테 손만 까딱 대봐. 저기 제국군 수송대 군관님들께 확 일러버릴 테니까.
이봐, 나 좀 볼까?
갈수록 삭신이 쑤시는군.
오호라, 자네도 나처럼 회주를 찾고 있었군. 반갑군 그래. 에? 어이, 익산울이라니? 허허, 아이고, 이게 사, 사, 사람 잘못 봤구만. 잘못 봤어. 난 여기 농장 일을 하러 온 이경감이야, 이경감. <laughs> 놀랐지? 난 줄 전혀 몰랐지? 이게 내가 여태까지 신소연의 눈을 피해 강호를 숨어 다닐 수 있었던 비결이야. 너무 놀라지 말고 잘 들어. 일단 내가 변장해서 미리 이곳을 염탐했지. 너에게 전기를 나눠줄 다음 영수인 홍로도를 찾으려고 말이야.
그런데 그 홍로돈이 이곳 풍조의 회주와 긴밀히 회담을 가지려 했다더구만. 그러다가 제국군에게 발각되어 둘 다 끌려갔지. 근데 도통 어디 감금됐는지 알 수가 없어. 저기 제국군 녀석 봤어? 저치가 감금한 것을 아는 것처럼 추파를 날리더군. 일단 놈을 살살 구슬려 봐야겠어. 이곳에서 괜히 칼부림 났다간 회주도 홍로돈도 모두 위험하니 말이야. 내가 가서 슬쩍 물어봤지. 딱 보니 놈도 뇌물을 원하고 관심사가 딱 그거더라고. 하여튼 남자 놈들이 다 똑같지 뭐. 그래서 내가 거기에 좋은 명약이 있다고 귀뜸해줬지. 하여간 섭거리가 뭘 제대로 가르친 게 없어. 아무튼 녹차 삼여종의 쓸개를 놈들에게 가져가. 그럼 대화가 될 거야.
갈수록 삭신이 쑤시는군.
이봐, 이경감이 보낸 친구인가? 쉿! 그래, 거기에 좋다는 그 명약이 대체 뭔가? 어서 줘보게. 뭐? 이거였단 말이야? 아유, 이거 진작 알았으면 놈들을 잡으러 다녔을 텐데, 아유. 아, 이경감이 부탁한 거. 이게 감금된 회주의 위치가 담긴 지도야. 회주를 잡아달랬다, 풀어달랬다. 이 너희들도 참 변덕이 심하군. <laughs> 회주가 자기를 풀어주면 거금을 챙겨준다더군. 세훈 그자가 잔금 지뢰를 미적거리기에 이 편이 더 득이 될 것 같아서 말이야. 이미 윗분껜 손을 써두었네. 그쪽 일을 눈 감아주기로 말이야. 대놓고 풀어줄 수는 없으니 구하는 건 자네들 몫이네. 잘해보라고.
새 퀘스트 아이템을 습득하였습니다.
해주 감금 장소, 제국군 수송대, 지도에 표시된 장소임. 이미 제국군의 윗분과 말을 끝냈으니 구하러 오면 됨.
갈수록 삭신이 쑤시는군.
귀찮게 시리. 왜 또 온 거냐? 자꾸 엉기면 저 군관나리께 확 풀어버리는 수가 있어. 왜? 회주는 제국군이 잘 붙들어 놓고 있는데 네가 무슨 수로 구한단 말이냐? 게다가 저 군관나리가 우리 뒤를 봐주는데. 뭐, 뭐라고? 그게 사실이냐? 이런, 형군 회주께서 풀려나시면 모든 게 허사인데 서, 설마 회주께서 우리의 일을 눈치챈 건 아니시겠지? 아, 알았네. 내 사람들을 모아서 회주님의 구출을 돕도록 하겠네.
갈수록 삭신이 쑤시는군.
대역, 제가 청을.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겠군. 경천맹이 여기까지 세력을 뻗칠 줄이야.
하!
이놈은 분명 경천맹이었다.
그래도 회주라고 공을 세울 기회다! 만만찮은 놈이다.
이렇게 발악을 해봤자 소용없다. 이야! 경천맹으로 썩기엔 아까운 놈이군. 황제국에 대항하고도 무사할 것 같으냐?
못하는 거냐? 어서 날 풀지 않고! 뇌물을 준... 빨리도 왔군! 약간 걱정을 하긴 했지만 그 제국군 놈이 전달은 제대로 한 모양이군. 음흠, 그러고 보니 넌 못 보던 얼굴인데. 뭐라고? 경천맹? 웃기는군. 내가 누구 덕분에 잡혀왔는데? 경천맹이 아니었다면 애초에 이런 일이 생기지도 않았을 거야. 뭐야? 아직도 분위기 파악을 못하나? 내가 이 고생을 한 것이 모두 그 동맹 때문이었다 이 말이야. 제국군에 대항할 동맹을 추진하고 있다는 걸 알고 홍노돈이 접근한 탓이란 말일세. 홍노돈이 홍돈족과 우리 농장의 대립을 화해시켜 보고자 나에게 은밀히 회담을 제의했지. 동맹의 힘을 보탤 테니 이를 계기로 서로 화합하자고 말이야. 그래서 위험을 무릅쓰고 홍노돈과 만나던 도중 이렇게 제국군에게 붙잡혔어. 홍노돈이 날 납치해서 동맹을 강요했다고 둘러대고 겨우 목숨은 건졌네. 아무튼 죽을 뻔했어. 아무튼 더 이상 동맹은 어렵네. 날 놓아주는 대가로 제국군에게 적극 협조하기로 했으니 말이야. 동맹건에 대해서는 불지 않았으니 걱정 말게. 홍노돈은 이제 늙어서 예전의 영수가 아니더군. 어디 있는지 내가 알려주겠네. 이게 마지막 호의야. 홍노돈을 찾으려면 날 안전하게 보호하라고.
대체 뭐하다 이리 늦었나?
아이고, 회주님, 다행히도 별일이 없으셨군요.
이제 마음 놓으십시오. 제가 사람들을 이끌고 왔습니다.
기다려봐. 여기 문을 열어주고 가야 하니까. 다행히 이쪽이 제국군이 많지는 않군. 과연 홍노돈이 자신을 이렇게 만든 인간에게 도움을 줄지 의문이군. 나까지 막판에 배신을 때렸으니. 제국군 놈들이 늙은 저 영수를 모질게 고문했네. 홍돈족의 본거지를 대라고 말이야. 기력이 많이 쇠진했을 테야. 어서 구해주게. 그리고 잘 좀 말해주게. 내 본심이 아니었다고 말이야. 화가 마을에 번지지 않게. 알지? 아직까지 살아있는 걸 보니 영수도 현명하고.
드디어 만나는군.
어서 가자. 그건 그렇고 여기 없는 놈들 가만히 둬서는 안 되겠어.
저희들의 충성심을 잊지 말아주십시오.
그럼요, 회주님.
역시 자네가 맞군. 이렇게 또 볼 줄이야. 과연 하늘이 내린 인연이로구만. <laughs> 지금의 자네는 아직 모를 테지. 긴 말은 생략하고 어서 내 정기를 받게. 난 너무 지쳤네. 천년 가까이 어둠과 싸웠지. 그러신 자네에게 내 남은 내력을 모두 전하고 그만 물러날까 하네. 부디 그릇을 채워 마왕을 막아주게. 예를 갖추고 정기를 받게. 그릇이여.
이제야 잠들 수 있겠어.
홍로돈, 이 친구야! 겨우 찾았는데 이리 가다니. 아이고, 이 친구야. 알다마다 수월평원의 영수들은 모두 우리 천하사조를 도와 마족을 물리친 친구들이야. 신시, 홍로돈, 수화대왕, 악교 노자, 그리고 낙원대성. 너의 상처를 치유하고 그릇을 채우려면 이 친구들의 정기가 필요해. 홍로돈 이 친구는 인간을 싫어해서 너한테 순순히 정기를 줄까 걱정했는데 이렇게 목숨까지 버려가며 남은 내력을 다 내어줄 줄이야. 참 의외로군. 먼저 가라고. 난 이 친구와 조금 더 있다 가지. 계속 경천맹의 일을 도우라고. 점괘대로 그 길 속에 우리 친구들을 만나는 길이 열리니 말이야. 이 친구야, 나도 곧 감세. 기다리게.
어머, 나그네님! 좋은 추억 만들고 계시나요? 대엽, 회주가 돌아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회주 쪽에서 연락이 오지 않아서 대엽만 기다리는 중이었습니다. 결국 회주가 동맹을 포기했군요. 홍노돈도 죽다니. 이제 이곳의 동맹 연결책은 다 끊겼습니다. 젠장. 거의 성사 분위기였는데 회주 입장에서 굳이 위험을 감수할 필요는 없으니 회주다운 선택이군요. 제국군도 회주가 이용 가치가 있으니 굳이 제거할 필요는 없었겠지요. 전 상황을 봐서 이곳의 신변을 정리하고 경천맹에 합류하겠습니다. 아, 희소식이 있습니다. 해안객점에 있는 맹원 성우가 부상당한 맹주의 호위무사를 구출했다고 합니다. 서둘러 그쪽으로 가보십시오. 서둘러 주세요.